야, 이거, 공전이 왜... 그 안에 다 뺐어? 안에 거? 와... 아니, 공항 만드는데 왜 우리가 이렇게 피해를 봐야 되

나다 먹냐? 긴급 준비태세 빠르게 움직여 빠르게 움직여 날지다 이렇게 하고 짜이 이거 대박 오케이. 아니야. 야, 이거 너네 잘못, 이거 떨어, 이거 밟아서 이거 저기 내면 안 된다. 이거. 오케이. 해? 이제. 푸 공항이 좀 이렇게 퍼진다고 공사를 하는데 매일 전부 때 고치고 매일 전기 공사한다고 전기 나가고 있습니다. 아우, 골치 아퍼 진짜. 이거, 이거 안 돼. 됐... 뭐야? 어, 그, 거 옆에다 놔둬? 저거 뭘로 연결, 이거, 이거, 이거 뭘로 연결되어 있어? 저거 아니야? 박채? 야, 우리 목라바, 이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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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거네. 찰밥이네, 찰밥. 그러니까, 아잘 나온다. 이거 왜 버렸어? 까이요. <laughs> 저거 뭔데? 아, 고추. 까이. <laughs> 내가 좋아하는 거 그거네. 앙. 앙. 밥안 먹어, 이 막내 밥안 먹어? 밥 있어요. 어딨어? 왔어요. 어디 있어? 밥 어디 있어? 진짜. 밥 이름이 뭐야? 콩김밥. 아? 콩김밥. 밥. 콩김밥 먹으려고? 응. 아니 너뭐 주문했어? 치파워. 응. 치파워? 뭐. 네. 뭐? 어. 아빠. 오빠? 아니 오빠 말고 너. 님 아싸요. 아싸요. 콩김밥. 콩김밥 먹었다고? 응, 콩김밥. 베트남아. 껌땀. 아, 껌땀 먹었다고? 응.

이렇게 하면은 봐봐 그래서 고기가 고기가 빨갛게 보이지? 네. 이러면 이제 고기가 맛있어 보입니다. 자, 여기가 여기도 이거를 때, 네. 여기를 이만큼, 이만큼, 네, 해, 네, 할수 있지? 이렇게 길지가 몇 개야? 아홉 개. 고시락 무이하이까지. Được à? Ừ. Cái này ừ. thông, có không? Nó đi không? Ăn thêm Chú ơi đợi con đi chú. Bữa nay 12 ơi Không đi anh ơi.

아 칠리 아닌 것 같은데? 아, 토마 이게 칠리잖아 토마토 토마토 소스도 농도가 이게 아닌데? 네. 아 이렇게 파는구나 어허. 떡을 그냥 튀김기에다 집어넣구나 이거 잡채 잡채 음. 으 음, 머리카락 봤지? 머리카락 이게 나온다니까 이렇게 조심해야 돼 안 먹어도 알것 같아, 너네 먹어. <laughs> 소스를 지은 이유가 있을 거니까 이것도 한번. 찍가 먹어볼게. 앉아. 이게 얼마짜리야? 네. 쟤네 많이. 몰라? 야, 아까 주문했잖아. 얼마인지 몰라? 아까 주문했는데?

có ba món này cả. ha, không hả? đi, hai chị lớn. một lần một 경쟁 업체인데 아 먹어 보세요. 아 이게 밀것 아니에요? 경쟁 예. 어? 업체는 정지형 아니고 그냥 그 이렇게 팔길래 도시락 팔길래 한번 봤어요. 이게 이 장난 아니죠. 예쁜 건 예쁜 건데. 내가 서 보고 어, 따라하긴 어, 했어. 나, 나, 했어. 케첩을 엄청 많이 넣네. 자, 일단 떡볶이부터. 수근해.

아, 진짜요? 음, 뭐야, 잡채야? <laughs> 봐봐, 이거, 이거 봐봐. 다르지? 이렇게 떡으로 올라오잖아. 그러니까 얘네들이 에이, 이거, 뭐 저거 안한 거야. 오가, 이거. 이거, 어. 이거. 와, 이걸 안한 거야. 안 하면 이렇게 돼. 먹어 우동이야 얘들아 우동 우동아요왜 <laughs> 국밥을 아예 안했네 그러니까 그런 걸 모른대니까 그냥 보고 따라하는 거야 야옹이 튀긴 아 이건 업체에서 파는 거이 냉동은 먹어봤어요 스에서 이렇게 냉동으로 나오지? 이 소셔도 엄청 맛있 맛있는 거 찾았어 우엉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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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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목소리라> <목소리라> <laughs> 뭐할 말이 없어? 자신감이 생겨? 나 아니면 재나 이거 베트남 사람이 만들었어. 응, 베밥남 야, 홍나는 먹어야 돼? <laughs> 먹어봐, 먹어봐. 홍기밥 껴야지. 홍지 홍기밥 지 Lại người sao không? ngon không? Ừ. ăn chưa? nhỏ 160 160 160 nghìn ha, bà 100 nghìn Như là có Có gì hay ăn coi đó Bà ăn thử đi, bà vô bà ăn khoai tây liền với bà Giờ cảm giác không Cái cái bắp Cái này tốt với lại đây này Đây là miếng xào nè Đây là miếng xào mà nó không ngon không Con gà nhiều quá <laughs> ờ, <đúng rồi. cười> à, không có Cái này có đâu, 안 먹을 때. 어안 먹을 때 아무 맛이 없지. 나이 나중에 오가 너가 이거 한국 음식 학교 하나 해. 한국 음식 가르쳐 주 사람들. 알았어. 그만 먹어, 도 먹어. 땅아, 오가. 뭐? <laughs> 아, 안 먹어? 땅가안 <laughs> 먹어? 알았어. 그냥 좀 이따 애들 오면 먹어보라고. 타오야너왜 도망갔어? 어? <laughs> 말차. 어. 설레임, 설레임. 아만동. 어요 아, 애들 몇 개예요? 아, 아까 여기 앉 되면 진짜 세가서 사온 타오는 아마 이거 할 거고 디엠은 아마 커피 할거 같은데 타오야 이차 <레이징> 커피 초이스 그렇지 알차 <오차>. 커피 맛있어요 네, <레이징> 맛있어요 디은 이거 할 거예요 커피 차 커피 시간 초과. <레이징> 말차! 오다 말차하네? 네, 사장님하구랑 약간 와, 이거살레이 이렇게도 나오네 한국? 아, 맞아 아, 한국 아이스크림 먹어봤겠나? 후회할 거야 가끔은 기회를 줄게 맛없 이게 베트남 애들한테 커피로 못 이긴다니까요 이거 먹어, 이거 맛있어 얘네 커피는 어릴 때부터 먹었으니까 <laughs> 맛을 알죠겉절이겉절이 그냥 카페에서 얼린거지 뭐 <laughs> 카페에서 얼린거야 카페야 응원 컴야 응원 유 김밥 잡채 떡볶이 유니우 오빠컴 응원. 응원 컴 응원 컴 응원 컴 응원 컴응